원형 연결 리스트에 대해 설명 시작하겠습니다. 어, 아래 그림과 같이 원형 연결 리스트는 리스트의 마지막 노드의 링크가 첫 번째 노드를 가리키는 것이 리스트입니다. 어, 즉 노드의 연결 필드의 null 값을 가지지 않으면 현재 위치에서 계속해서 검색 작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신속한 검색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원형 연결 리스트의 삽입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원형 연결 리스트의 삽입 연산은 마지막 노드의 링크를 첫 번째 노드로 연결하는 부분을 제외하곤 단순 연결 리스트와 연산이 같은데 어, 여기서 단순 연결 리스트 연산과 다른 점은 원형 연결 리스트에서 리스트의 마지막 노드를 삽입하는 것이 리스트의 첫 번째 노드를 삽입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. 아래에서 new node인 이 노드를 A와 B 사이로 삽입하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new node를 삽입하기 위해서는 B 노드를 new node의 다음 노드로 연결시킵니다. 그리고 이후 삽입할 new node의 포인터 값을 A 노드의 링크에 저장하여 연결할 수 있도록 합니다. 이게 원경, 연결 리스트, 원형 연결 리스트의 삽입 과정이고 삽입 알고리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어, 일단 먼저 만약 연결 리스트의 L이 공백 상태라면 새로운 노드의 첫 번째 노드로 합니다. 그렇지 않으면 B의 링크가 new node를 가리키게 하고 new node의 링크가 B를 가리키게 합니다. 그 다음 원형 연결 리스트를 노, 원형 연결 리스트의 노드를 삭제하는 경우도 삽입할 때와 동일하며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. 만약 이 연결 리스트에서 delete 노드가 삭제할 노드이면 어, B 노드가 D 노드를 가리키게 하도록 변경시켜 줍니다. 어, 여기서는 B 노드가 delete가 아니라 D 노드로, 그리고 D의 주소가 delete의 노드의 링크에 있기 때문에 B 노드로 복사를 하면 됩니다. 여기서도 이 선을 지워주면 됩니다. 이렇게까지 원형 연결 리스트의 삭제에 대한 설명이고, 여기서 삭제 알고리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면 어, 일단 연결 리스트 L이 공백 상태이면, null 값이 아니면 삭제할 게 없기 때문에 공백 상태가 아니라면 어, B 노드의 링크가 D를 가리키게 하고 delete 노드를 삭제하게 됩니다. 이상입니다.